작년 이월에 개소된 햇살 꿈앤카페가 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신한대학교 총장배 전국 태권도 선수권 대회가 동두천시 시민회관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동두천시는 고유 명절인 설을 맞아 중앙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셋째 주 두드림 주간 뉴스입니다. 동두천 시청 앞에 자리한 햇살 꿈앤카페는 동두천시와 한국장애인개발원이 지원하는 공공기관입니다. 현재 중증장애인 창업형 일자리 지원 사업으로 더욱 관심을 끌었는데요. 지난 십이일에는 일 주년을 맞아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동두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햇살 꿈앤카페 일 주년을 맞아 동두천시청 내 어울림마당에서 꿈과 희망의 햇살, 새로운 희망을 함께 창조합니다라는 주제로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동두천 시청 안에 우리 꿈앤 카페가 만들어
기념행사 일부 일정은 접수, 내빈 소개, 축사 등으로 진행됐으며 이 부는 내빈 손님들과 함께 카페 라운딩 및 커피 시음회를 진행했습니다. 동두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윤동인 관장은 햇살 꿈앤카페가 장애인 고용 창출의 가능성을 제시하고 인식 개선으로 사회 통합 문화가 정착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사일 태권도에 재능 있는 유망주를 발굴하기 위한 제이 회 신한대학교 총장기 전국 태권도 선수권 대회가 동두천시 시민회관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신한대학교의 교훈인 소통과 공감, 사랑과 봉사, 지성과 창의, 도전과 발전을 구현하기 위해 신한대학교 주최 이천십오 년 제이 회 신한대학교 총장기 전국 태권도 선수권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대회는 전국에서 태권도를 수련하는 아동과 청소년 선수 오백여 명이 출전해 열띤 경기를 펼쳤습니다. 경기 종목은 품새, 태권체조, 격파로 유치부와 초등부, 그리고 중등부, 고등 일반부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열두 시부터 진행된 개회식에는 내빈들의 축사와 선수들의 태권 체조 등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종합대회는 오는 구월 신한대학교 제일 캠퍼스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한국 고유의 명절, 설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명절이 되면 가장 바빠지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시장인데요. 동두천시에서 명절을 맞아 시장을 방문해 상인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십칠 일 한국 고유의 명절인 설날을 맞아 중앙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오세창 동두천시장은 시장 활성화에 힘쓰고 있는 시장 상인들을 만나 악수를 청하며 격려했습니다. 한편 중앙시장은 동두천시에서 가장 규모가 큰 재래시장으로 천구백육십칠 년 개설돼 현재 이백팔십여 명의 상인들이 일하고 있는 삶의 터전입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